안녕하세요. GLOBAL MOBILITY 나타스의 나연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차량은요, 바로 토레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KGM의 첫 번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소비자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총 10일 동안 함께할 수 있게 됐는데요. 타면서 와, 이 차 진짜 연비가 짱이다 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낱낱이 이 차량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에 토레스 가솔린 차량을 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어? 크게 다르지 않은데 라고 느끼실 텐데요. 맞습니다. 사실 외관 디자인이나 실내 디자인 모두 기존의 가솔린 모델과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 일단 저는 토레스를 이번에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디테일하게 살펴봤는데 스포티함과 남성미가 느껴졌는데요. 그래서인지 뭔가 이 차량은 off-roader 성능을 발휘하는 차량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오프로드 성능은 없고요. 일단 겉에서 느껴지기에 오프로드 차량의 느낌도 난다는 것입니다. 일단 전면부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면요. 그릴도 좀 특이하게 생겼죠. 살짝 이 부분 때문인지 몰라도 남성미가 더 강렬하게 듭니다. 아래에 보시면 토레스라고 레터링이 적용돼 있습니다. 이건 뭐 기존의 모델과도 동일한 디자인이라서 크게 다르게 느껴지진 않으실 텐데요. 이건 또 KGM 토레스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북두칠성을 형상화한 이 DRL 주간 주행 등이 있는데요. 여기 바로 아래 보시면 이것 또한 토레스의 아이덴티티인 직선 형태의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그릴이며 이 범퍼 하단 범퍼 라인이며 이 DRL이며 기존 모델과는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날씨가 꽤 선선하고 크게 와닿진 않았지만 혹시라도 이제 겨울에 눈이 내렸을 때 주행을 하면서 여기 DRL 부분에 움푹 파여진 곳에서 눈이 쌓이게 되면 시야 확보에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요. 실제로도 그런 점 때문에 이번에 이 KGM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조금 이 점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전히 기존 모델과 비슷하게 좀 여기 움푹 파여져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측면부 역시 기존 토레스 모델과 크게 차이는 없지만 여기서 달라진 점은 바로 이 휠 하우스입니다. 휠 하우스 모양이 조금 직각으로 이렇게 설계가 됐는데요. 휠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 20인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KGM 레터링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면부와 좀 통일성을 줬다는 게 느껴집니다. 살짝 직각 형태로 되어 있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느꼈던 거는 운전을 하면서도 느꼈는데 이쪽 루프 라인이 앞쪽은 좀 이렇게 내려간 형태여서 제가 키가 크기 때문에 느낀 거일 수도 있는데 시야 확보가 좀 시원시원하다라는 느낌은 덜 받았던 것 같아요. 자, 여기 휠 하우스를 덮고 싸고 있는 이 커버와 그리고 여기 하단부를 보시면 소재가 긁혀도 큰 부담 없는 값싼 소재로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토레스의 약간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이 필터가 이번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지금 함께하는 차량은 그랜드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 그랜드 화이트 컬러에 또 이 필터를 입혀서 좀 조화를 더 이루게 한 것 같고 디자인으로 디테일에 좀 신경 썼다라는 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뒤태를 한번 살펴보면요. 뒤태도 뭐 전면부나 측면부처럼 기존 토레스 모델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이 스페어 타이어를 형상화한 이 부분 그대로 이어져 왔고요. 보시다시피 이 토레스 레터링도 크게 박혀 있습니다. 여기 리어 램프를 보시면 태극기의 사계 건곤감리의 리의 문양을 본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도 보시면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지금 우측 하단부에 KGM 하이브리드라는 레터링이 있는데 사실 이 레터링 때문에 이 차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지녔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이게 없다면 가솔린 모델인지 하이브리드 모델인지 이렇게 분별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기존의 디자인을 그대로 구현해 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은 얼만큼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기존 모델도 그랬지만 여기 손잡이 부분을 딱 누르면 이렇게 짜잔 열립니다. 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으로 커서 전 놀랐거든요. 이래서 차박이나 캠핑할 때도 굉장히 좋겠구나, 제격이겠구나 느꼈고요. 저는 또 이 소비자들을 좀 KGM에서 배려를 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쪽에 닫을 때 버튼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손이 닿기 어려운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배려해서 여기 우측에 보시면 여기 윗부분뿐만이 아니라 이 도어를 다 트렁크를 닫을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도 공간이 꽤 넓은데 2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 더 넓어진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외관 디테일을 살펴봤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토레스 외관을 봤을 때는 뭔가 남성미도 있고 스포티함이 느껴졌는데 또 안으로 들어오니까 반전이었거든요. 실내는 의외로 좀 더 세련되고 고급지고 좀 여성미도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과 내관의 반전미가 돋보이는 그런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단 보시면 여기 실내 인테리어는 제가 지금 시승하는 차량은 블랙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치는 이 브라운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와 좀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스티치가 브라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고급지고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공조 시스템을 최소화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그리고 계기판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 평면적인 것보다 살짝 커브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주행을 할 때 이 디스플레이를 뭐 내비게이션을 본다든지 아니면 공조 조작을 해야 될 때 이게 더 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센터 콘솔에 바로 아래쪽에 여성분들 가방이나 아니면 뭐 물티슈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수납을 하고 다니잖아요. 그럴 때 좀 적합하다, 수납 공간이 잘 마련돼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컵 홀더도 보시면 꽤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컵 홀더 또한 기대 이상으로 크다라는 걸 느꼈고, 이 변속기는 전자식 변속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휴대폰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 패드가 있고요. 여기 센터 콘솔 박스를 열면 수납 공간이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깊게 되어 있어서 충분히 수납 공간을 1열 시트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버튼이 이 차량에 <laughs> 많이 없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했거든요. 왜냐면 주행을 하면서도 물론 스티어링 휠에 버튼이 탑재가 돼 있지만 그래도 빠르게 버튼을 눌러야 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터치식으로 조작을 해야 하니까 직관적이진 않아서 좀 직관적인 조작 버튼에 익숙하신 분들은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D컷으로 이렇게 빠져 있는데 파이가 꽤 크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좌석에 앉아있을 때 크게 불편함 없고요. 주행할 때도 편안함이 느껴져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럼 2열 시트도 한번 가볼게요. 2열 시트 굉장히 넓습니다. 헤드룸이며 legroom이며 충분히 공간이 넉넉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헤드레스트 디자인이 옷을 걸 수 있게 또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Armrest 쪽을 이렇게 펼쳐보면 크진 않습니다. 커피라든지 뭐 다른 음료수 같은 거를 두 개 놨을 때는 이 팔을 여기다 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크게 설정되어 있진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일단 뒷좌석에서 아쉬운 점은 이쪽 2열 시트에서는 이 윈도우를 열고 닫을 때 원터치 방식으로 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 발견한 게 reclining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좀 뒷좌석의 아쉬운 점이라고 제가 꼽았고요. Reclining 기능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탔을 때 불편함이 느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reclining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이렇게 주행을 즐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reclining 기능이 없다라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행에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티어링 휠 파이 자체가 워낙 커서 부드럽게 이렇게 코너링을 돌 때도 안정감 있게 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시야 확보도 딱 중형 SUV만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놀라웠던 거는 이 차는 정숙성도 뛰어나고 주행 질감이 안정감이 들면서도 부드럽고 또 탄탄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또 기대했던 것보다 주행 질감이 너무 좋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차의 드라이브 모드는 총 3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연비 효율이 워낙 좋은 차량이어서 에코 모드로 굳이 설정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룸미러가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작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차량 사이즈에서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딱 중형 SUV답게 크기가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ambient light가 총 32가지 컬러가 있다고 해요. 은은한 빛이 연출이 돼서 밤에 주행할 때 조금 뭔가 빛이 나서 좋았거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연비효율이 뛰어나고 시속 30km 이하로 주행을 했을 때 94% 이상 전기 모터가 가동이 돼서 더 연비적으로 봤을 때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숙성이 워낙 좋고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전기차 느낌도 납니다. 이렇게 밀고 나가는 힘도 있어서 저는 주행 질감 그리고 방지턱을 넘거나 아니면 가속을 했을 때도 이게 뭔가 튼튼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거든요. 저는 주행을 며칠 동안 하면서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방향 지시등 켰을 때 소리가 너무 귀여워요. 근데 제가 주행을 하면서 음악을 들었거든요. 근데 오디오 시스템 그 음량의 질은 만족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좋지 않고, 또 around view가 있는데 시인성이 화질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KGM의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 만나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과 그동안 함께하면서 연비 효율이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구나를 느꼈는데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에도 참 적합한 차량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평소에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에게는 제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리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연진 앵커의 나타스였습니다.